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아멘. 오늘은 나를 보좌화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또 말씀 속에서 기도 제목을 찾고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사실은 영원한 절대 불가능하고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 매여있던 우리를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어떻게 보면 구원이란 그 축복 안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또 세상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셔서 자녀의 축복을 누리고 신분을 누리고 보냄을 받아서 그 권세로 현장을 살리는 삶과 길을 걸어가기 원하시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속에서 증거하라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하라고 하도록 하나님 주신 축복이 무엇일까요? 바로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죄와 저주 가운데 사단의 소, 손에 있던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것 되게 하시고 다시 그 세상 속으로 이번 우리 강단 말씀처럼 나의 전도 현장, 즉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현장 속에 작정하신 그 작정하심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 그리고 손마른 자처럼 유대인처럼 저마다의 것에 묶여있는 자들에게 참된 자유함을 주는 왕, 선지자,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보내신 것이다. 이 사명을 감당할 힘이 어디 있습니까? 보좌의 축복 속에 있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우리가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또 현장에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말씀에 집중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이 원리는 똑같습니다. 어딜 가든지 진짜 하나님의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할 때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세계복음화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계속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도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함께 지어져 나간다라고 표현하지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앞에서 딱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에 오늘 하루 속에서 첫 번째 가져야 될 답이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삶의 여정 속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만나서 우리 이제 렘넌트랑 대화를 나누는데 그 자기 인생의 이제 여정 속에 있었던 이야기, 응답들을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모든 사람에게는 과거, 오늘, 미래가 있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과거, 오늘, 미래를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복음의 눈으로 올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현장에 많은 사람들을 보면요, 과거의 실패나 상처에 묶여서 오늘을 놓치고 오늘 계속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미래가 불안해지는 거예요. 계속 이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삶이 무너져 버려요. 과거, 오늘, 미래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니라 사단의 거짓말밖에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실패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게 분명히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이 자신의 과거와 오늘과 미래 뭐라고 정의합니까? 나의 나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수고했지만 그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자신의 실패된 과거 모든 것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정리해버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나의 인생의 여정이 내가 걸어온 모든 길과 오늘 서 있는 길과 걸어갈 모든 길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절대 언약의 절대 계획의 여정임을 고백하고, 그래서요, 과거는 발판 삼고 오늘은 응답을 누리고 미래는 하나님이 성취하실 미래를 다 기대하면서, 자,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어디 안에 있다고요? 절대 언약 안에 있다. 절대 성취 여정이다. 누가 펼쳐나가시는 절대 능력을 가진 주권자 되신 성삼위 하나님이 펼쳐나가시는 여정이다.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이 답 속에서 우리는 뭘 누립니까? 보좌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실패자 같은데 실패자가 아니고 성공자 같은데 성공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복음 전하라고 부르신 망대로 내 삶을 세우신 것이구나. 그래서 내 과거도 오늘도 모든 미래도 하나님의 절대 언약에 있는 최고의 축복이구나. 딱 이거를 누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현장 보좌입니다. 현장이 어딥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이죠. 내가 오늘 서 있는 곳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발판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다. 오전 강단에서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내가 있는 것이 선교지고 내가 서 있는 내, 내가 밟는 땅 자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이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전도의 선교 대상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내 가정과 내 업의 현장에 그렇습니다. 내 이 직장 현장이, 내 학교 현장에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보좌와의 축복이 나타나고 증거되게 해달라고 진짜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여기 키가 두 가지 있다고 하시죠. 자, 기성세대가 못 보는 것이 있고 전문인이 못 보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말은 또 다른 말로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보기 원하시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모든 게 달라진다. 제가 사역했던 한 렘넌트가 이제 기도하면서 좀 더 높은 레벨로 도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가 일반 고등학교에서 국제고등학교로 이제 고등학교 때 전학을 간 거죠. 여기 쉽게 얘기하면 일반 고등학교에서 탑이었는데 국제고 가니까 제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일반 고등학교에서 영어 되게 잘했는데 국제고 갔더니 원어민 애들이 가득하고, 국제고등학교, 외국어 고등학교에서 국제반은 그냥 전부 다 이제 미국에 가려고 하는 애들이. 여기 완전히 애가 현장의 흐름에 사로잡혀서 불신앙도 들고 낙심된 거죠. 그래서 그 현장의 분위기, 문화, 자기가 벗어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막 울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가 분명히 갈 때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해놓고 왜 현장의 문화를 만나자마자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보내셨을까요? 막 이렇게 낙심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그 현장에 니를 보내신 이유가 있고 하나님이 보기 원하시는 게 있고 누리기 원하시는 게 있겠지 않겠냐. 어떻게 볼 수 있냐고는 거예요. 그거 제가 얘기했죠. 말씀 안에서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지. 야, 무슨 현장의 뜻을 눈으로 보냐. 말씀을 통해서 현장을 봐야지 하나님 계획이 보이는 거지. 말씀에 집중해라. 그러니까 알아들었어요. 이 말씀 듣다가 애가 딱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아, 그래. 여기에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나실인의 강단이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이가 없구나. 그 누구예요? 복음 가진 현장에 이 보좌의 축복을 증거할 사람이 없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 성적이 문제가 아니라 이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복음을 전하는 영적인 나실인으로 전도자로 서야 되겠구나. 그런 막연한 기도를 딱 붙잡게 된 거예요, 말씀 속에서. 그러더니 얘가 집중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한 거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그 걔가 말씀 따라서 그 다음 주 강단은 또 제자에 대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 이 현장에 예비하신 제자, 근데 오히려 일본어 교사가 전도운동하기 위해서 계속 기도했던 일반 이제 다락방 정도는 아니고 어떻게 이 렘넌트랑 연결해서 이 렘넌트랑 일본인 교사랑 그 학교 처음으로 기독교 동아리를 열어서 다락방이 시작됐거든요. 응답 많이 누렸죠. 그러면서 얘를 통해서 전도운동도 일어나고, 그리고 얘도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주셔서 미국이 괜찮은 대학도 인도받게 됐는데, 그때 이 렘넌트의 고백도 그렇고 저도 현장에 들어가면서 봤던 게, 어, 그렇지. 우리가 현장에 기성세대가 못 보고 전문인이 못 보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아 그래, 현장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정말 예비하신 분명한 응답이, 작정하신 영혼이, 하나님이 숨겨두신 망대가 숨겨져 있다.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진짜 보기 원하시는 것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현장을 볼 때, 그죠? 기도를 하면서 사람을 볼 때 우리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무엘을 성전에 보냈던, 예? 한나의 기도도 그랬고, 그죠? 다윗도 엘리야도 엘리사도 항상 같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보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성취되어 현장에 보자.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현장 살리는 믿음에 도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계가 보좌되는 축복이죠. 지도자 응답입니다. 세계 이제는 우리가 나를 보좌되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진다면 세계 보좌의 응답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삶이 이삼칠 치유 서밋의 여정을 걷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 수준과 기준과 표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기준과 수준과 표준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삼칠 나라 살릴 믿음의 도전을 시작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시대의 재앙을 막고 세계복음화의 언약의 성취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복음으로 결론 내리면 그 복음이 현장에 증거되고 그 증거되는 삶을 걸어가다 보면 내 삶이 어디에요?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에 있게 된다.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나를 살리는, 복음을 깊이 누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보는 나를 보좌와 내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현장을 보좌와 내 인생의 모든 길이 세계복음화의 길을 걷는 세계보좌와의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를 사실은 네피림 운동, 접신 운동하는 단체가 빼앗았죠. 이미 영적인 운동, 네피림 운동, 접신 운동, 즉 명상을 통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엘리트들은 어마어마하게 일어납니다. 장난 아니죠. 제가 들어보니까 구글이라는 회사가 있죠. 구글. 구글이라는 회사가 사실상 전 세계에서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가진 회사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핸드폰에 들어가는 안드로이드라는 모든 운영체제를 움직이는, 뭐 지금 세계를 이끄는 영향력 있는 회사 중에 큰 회사인데, 이 회사가 변곡점이라는 게, 이 회사가 완전히 컨텐츠로 탁월하게 된 게 달라이 라마를 초청해요.
달라이 라마를 초청해서 명상법을 배워요. 그리고 그 달라이 라마의 명상법을 지속해서 가르칠 수 있는 회사 안에 명상 전문가를 세워요. 그러면서 뭐합니까? 쉽게 얘기하면 영적인 것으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 라는 원리를. 그래서 실리콘밸리라는 세계에서 가장 앞선 아이티 기업들이 모여있는 거기. 아이티 기업이 뭐예요? 우리가 보는 거, 듣는 거, 만지는 모든 거, 이 기계랑 뭐 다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에서도 명상 담당자들이 아주 높은 월급을 받고 거기서는 직원들에게 명상을 가르쳐요. 왜냐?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거예요. 일 두 시간 안 하고 명상하는 게 일 이삼십 시간 하는 것보다 앞설 수 있다는 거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르치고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내요. 근데 우리는 묵상 잘 안 하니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영적 세계를 알고 영적 사실을 알고 진짜 복음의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나를 보자, 현장을 보자, 세계를 보자 하는 증인의 여정을 걷도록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